여러분, 꽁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긴 어딘가 하면요.
벌곡 별바라기 캠핑장이고요. 제가 계룡에서만 한 30년 넘게 부모님이 살고 계세요. 저도 학창시절을 거기서 이렇게 보냈고, 이제 부모님이랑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형네 가족이랑 같이 어디를 갈까 고민하다가 캠핑장을 찾았는데, 아니 제가 이쪽에 30년 넘게 살았는데도 이런 캠핑장을 처음 발견을 했어요. 물론 예전엔 없었겠지만. 그래서 왔는데 나름 시설도 괜찮고 깨끗하고 해서 소개를 좀 드릴까 합니다. 입구 들어오시면은 여기 관리실하고 매점이 있어요. 크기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관리도 잘 하고 계셔가지고 물건들은 다양하게 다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입구로 들어오셔서 왼편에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지금 매점 옆에 있는 텐트 저 사이트는 진짜, 네? 아, 낭만꽁냥 TV라고요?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사장님 얼굴 나오셔도 되나? <laughs> 자, 그 매점 맞은편 쪽에는 이렇게 주차장이 있어요. 그 사이트가 넓지 않은 사이트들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널찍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트에 세팅하시고 차를 이쪽에 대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처음에 만날 공간은 달 사이트예요. 달 사이트. 아까 사장님하고 잠깐 얘기를 하면서 왜 별바라기라고 이름을 지으셨나, 그거를 저희가 어제 깨달았습니다. 어젯밤에 별이 어땠어요?
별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저 여태까지 갔던 캠핑장 갈 때마다 사실 별 많이 보이는데 간다고 해도 별이 막 진짜 쏟아질 정도로 막 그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어젠 진짜 별이 완전 쏟아지는 느낌이었어요.
별이 진짜 쏟아지더라고요. 네네네. 진짜 그래서 저희
그래서 저희가 사진을 남겨놨는데 보여드릴게요.
그럼 일단 여기 달 사이트부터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진입로고요.
이쪽은 이게 가운데 그 도로를 양쪽으로 사이트가 이렇게 돼 있고요. 사실 사이트가 그렇게 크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차들을 이렇게 사이트 앞쪽으로 배치를 하고 텐트를 저 뒤쪽으로 배치를 하는 쪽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트는 12개 정도 있는데 이쪽 끝에는 사실 사이트가 약간 비정형이라서 사용하시는데 좀 불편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좀 아담하게 조용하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사이트 간격이 좀 좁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좀 감안하시고, 저 같으면은 차를 아까 그 주차장에다 대놓고 여기다가 그냥 텐트하고 세팅만 하고 쓰면 될 것 같아요.
대놓고 있는 음.
자, 그래도 이제 나무들이 다 우거지기 시작하면서 그늘이 지고 있어요. 텐트 치고 사용하실 때 제일 힘든 게 정말 뜨거워서 그늘 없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쪽 달 사이트는 한 3시쯤 지나가니까 이제 그늘이 져서 이렇게 그렇게 뜨겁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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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명드리기 전에 그 관리실하고 매점 옆쪽에 취수장, 그 세척장, 그리고 샤워장, 그리고 남녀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매점. 어. 아니,
근데 크기가 좀 작아요. 그래서 그거는 감안하셔야 되고, 가장 안 좋은 게, 사장님께 <laughs> 죄송한데 가장 안 좋은 게 샤워장이 캠핑장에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샤워를 하려면 여기까지 내려오셔야 됩니다. 저 위쪽에 올라갈 때 아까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너무 가팔라요. 가팔라서 샤워장이 한 개라는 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사장님 그 돈 모으셔가지고
자, 이제 달 사이트를 지나서 이제 별 사이트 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는 시멘트 포장으로 도로는 잘 돼 있어서 차량 진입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고, 이제 아기자기하게 바람개비 그리고 조경석으로 해놓으셨어요. 숨소리 들리십니까? <laughs> 자, 지금 꽁냥님 올라가고 계시는데 아직은 괜찮은데 경치 보면서 올라가면 괜찮아요.
아직은 괜찮아, 아직은. 아직은 괜찮아. 이 정도밖에 안 올라. 경치 보면서 이 정도는 운동한다 생각하고 그냥 가뿐하게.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그래서 그 꿀팁이 있으면은 장작이나 좀 무거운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구입하신 다음에 사장님한테 말씀을 하시면은 그 순찰 도실 시간대마다 배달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아, 배달?
네, 이게 사장님과 소통을 많이 해야 돼.
아, 그렇구나.
그래야지 이런 꿀팁들이 나와요.
아,
자, 이제 여기는 이제 별 사이트예요. 자, 숨 좀 고르고. 별 사이트인데 여기는 두 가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이쪽에는 20번부터 25번까지인가 이렇게 있는데, 요쪽 사이트는 사실은 주차하기가 힘듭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 아, 아,
그래서 어제 보니까 짐 내리고 막 하시면서 되게 혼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예약하실 때 20번에서 25번 정도, 뭐 정확한 숫자는 뭐 배치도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20번에서 25번? 시간이야?
예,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이쪽에 딱 붙여서 텐트를 치시고, 그리고 이쪽에다 주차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면 다른 차가 왔다 갔다를 못해요. 그래서 이쪽에서 차는 저 위쪽에도 주차장 있고 이쪽 도로변으로 주차를 하시거나 아까 아래쪽에 있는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말씀드렸죠, 빡세요. 그래서 이쪽을 선택하실 때는 잘 생각하시고 선택을 하셔라.
음, 음,
그 와중에 그림은 이쁘네요. <laughs> 이쪽에 보시면은 차량이 도로면으로 이렇게 주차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은 이쪽 캠핑장 이용하실 때 좀 땅 모양이 이형이더라도 도로 쪽을 선택을 하시는 게 주차하고 하시기에 훨씬 좋습니다. 보시면은 차량들이 이렇게 사이트 앞쪽으로 주차한 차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 있는 공간들을 좀 널찍하게 쓰기가 좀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음,
사실 저기 보시면은 이제 대형 리빙 쉘 텐트를 쳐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해요.
음, 음,
하지만 그렇게 하면은 불멍하고 뭐하고 그런 공간들이 많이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여기 별 사이트도 총 25개, 26개 있는데 배치도 참고하시고 여기 그냥 그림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양한 텐트들 있고 차량들 있고 한데요. 자, 보시면 여기는 차, 뒤에 텐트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맨 사이드인데 텐트 있고 차량은 도로 쪽으로 좀 배치를 해서 좀 넓게 쓸 수 있죠.
음,
자, 여기 거의 대부분 이렇게 차량 주차하고 이렇게 쓰십니다. 진짜 사이트에서 보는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쁘죠.
음. 제가 그렇게 보이는 거죠.
자, 요 앞쪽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주차하기가 힘든 20번에서 25번 사이트 쪽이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 팁. 자, 이 계단을 기준으로 배치도를 보시면은 우측에 배치된 사이트가 있고 왼쪽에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왼쪽은 햇빛이 굉장히 오래 들어요. 대신에 우측에 있는 사이트들은 2시 반이 넘어가면 이제 바로 옆에는 산 때문에 그늘이 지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도 그늘을 좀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덥지 않게 즐기시려면은 계단 오른쪽 사이트로 선택을 하시는 게 팁일 것 같습니다.
오른쪽.
네. 그리고 이쪽에도 별 사이트에도 화장실하고 주차장이 있어요.
음,
근데 대신에 여기는 샤워실이 없다는 거. 네.
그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현재 5시 한 10분, 20분 정도 되는데요. 계단 우측에 있는 사이트들은 그늘이 져서 굉장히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고요. 계단 왼쪽에 있는 사이트들은 아직도 햇빛이 많이 들기 때문에 좀 뜨거운 상황입니다.
음.
현재 기온 27도입니다.
자, 여기서 또 선택하는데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별바라기 캠핑장의 별 사이트에는 계단이 있습니다. 위에 펜션으로 올라가는, 그리고 아이들 방방장이 있는 곳으로 가는 계단이 있어요. 근데 저기 보이시죠? 계단 바로 앞쪽에 텐트를 쳐놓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굉장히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이 사이트가 6번입니다. 보시면은 계단 있고 계단 앞쪽으로 텐트가 있어서 그 아이들 왔다 갔다 하고 해서 너무 시끄러우실 것 같아요. 그거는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6번?
이제 저희가 묵는 별바라기 펜션 쪽으로 가볼게요. 이번엔 저희는 펜션하고 그 예비 사이트, 캠핑 사이트에서 캠핑 방 하나짜리하고 부모님을 위해서 준비하고 저희는 텐트로 예비 사이트에 세팅을 했어요. 그쪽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쪽 돌밭을 지나서 올라가면은 자, 여기 굉장히 큰 공터가 나와요. 여기는 주차장 겸 예비 사이트 1, 2번이 있는 곳입니다. 예비 사이트 1, 2번은 그 펜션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극성수기 때 이렇게 자리 마련을 위해서 마련한 곳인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1번, 2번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는 차량들 주차한 뒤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돼 있는데 그렇게 나무가 있거나 그렇진 않지만 사이트는 굉장히 넓습니다. 한 두 가정 정도 와서 가운데 타프를 치고 양쪽으로 텐트 세팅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예비 사이트, 예, 예비 사이트입니다.
3번. 예비 사이트는 3번이에요. 3, 4,
여기 사이트가 여기가 2번일 거예요.
2번이에요?
저기가 1번이어가지고 크게 쓰시고 2번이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보는 view가 제일 좋긴 하죠.
좋다, 좋다.
예.
view가 다 보여.
그리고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계단,
계단.
이렇게 돌계단에 있어서 아이들 어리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이 펜션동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있고요. 저희가 5번 사이트 맨 끝에 펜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저희 텐트 쳐준 곳이고요. 이쪽이 예비 사이트 3번, 저희가 해놓은 게 예비 사이트 4번. 그래서 이쪽은 사실 펜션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텐트를 치겠다 하시면은 주는 곳인 것 같아요. 네. 저희 사이트.
저희 쪽에서 오는 view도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텐트를 쳤고요. 저희 쪽에서 보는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 가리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이쁘죠? 하늘도 이쁘고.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여기 방방장이 있어요. 자, 우리 아이들 열심히 뛰어놀고 있는 방방장 있어요. 요게 저희 사이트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어지간히 시끄러워요. 근데 아이들 있는 가정은 필수겠죠, 방방이. 저희 텐트는 에리젠 라운지 쉐드 S4 아시죠? 거기에다가 뒤에, 저는 장비 이름은 잘 몰라요. 저희 형 장비라서 이렇게 세팅했고, 안에는 파세코 캠프 25S와 놀펜 세팅, 그리고 이렇게 하루 난로 테이블 안쪽에 침대, 지금은 두 개로씩 겹쳐놔서 정리를 해놨고요. 어제 저희가 이쪽에서 잤는데, 저희가 그 난로 사용하면서 가장 잘 샀다, 가격 대비 정말 잘 샀다는 제품이 뭐냐면은 바로 이 놀펜입니다. 제가 난로를 많이 썼는데요. 난로 하나만 쓰고 위에 에스펜을 달아서 썼을 때는 정말 추워서 못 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놀펜 하나 이걸 사면서 이렇게 역으로 대류를 시켜주잖아요. 정말 따뜻합니다. 더워서 반팔을 입고 잘 정도로, 제가 어제 위에 바람막이 자켓을 입고 잤는데 아침에 땀난 거 보셨죠? 옷에서 땀 냄새가 날 정도로 땀이 많이 났어요.
너무 좋았어요. 저도 반팔.
옷에서 땀 냄새가 날 정도로.
너무 좋았어요. 저도 반팔.
다음에 동계 캠핑 준비하시고 간절기 캠핑 하실 분들은 놀펜, 뭐 가격이 만만한 가격은 아니지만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저희 펜션동으로 한번 가볼게요.
방방이도 보여줘야겠다.
자, 방방 보여줬어요. 네, 저희가 이쪽으로 주차를 했고요. 저희가 이쪽에 펜션동입니다. 맨 끝에 부분이고요. 자, 저희는 이 앞에 데크에 그냥 테이블을 하나 붙여서 여기서 사용을 했고, 요 옆쪽으로 여기서 이제 그리드라고 이렇게 놓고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방방장은 6시 반에서 7시까지만 딱 정리를 해서 아이들은 그 시간 이후에 없고, 저희 텐트 앞쪽 공간 저기서 우리 가족들하고 다 같이 불멍을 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죠. 별이 쏟아집니다. 오늘도 지금 날씨 보니까 별이 엄청 쏟아질 것 같아요. 저희가 이 캠핑장을 처음 알게 되고 추천을 받고 선택을 했는데, 사실 너무나 감동받고 깜짝 놀랐던 게, 사장님이 순차 시간이 있으세요. 관리하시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시간마다 너무나 정성껏 말도 걸어주시고 청소도 하시고 그러면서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신경 쓰임을 받고 있다는 느낌이 너무 좋았었어요. 단 아쉬운 점은 이제 시간이 좀 늦었는데 매너 타임이 지나고 나서 <laughs> 여전히 시간 안 지키고 끝까지 떠드시는 분들은 계세요. 물론 사장님도 사람이기 때문에 쉬셔야죠. 그래서 따로 말씀을 안 드렸지만 그런 부분은 서로서로 좀 지켜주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벌곡 별바라기 캠핑장 리뷰를 했고요. 저희 나름대로 둘러보면서 그 사이트 선택하는 꿀팁이라든지 그리고 소개를 좀 해드렸어요. 근데 제 기준에선 굉장히 만족하고 좋았는데 꽁냥님 입장에서는 어땠는지 한 말씀만 해주세요.
저는 우선은 저희는 이제 부모님 모시고 왔으니까 사이트 하나만이 아니라 이렇게 펜션하고 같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펜션하고 이게 가장 위쪽에 약간 가장 view가 좋아서 그게 가장 마음에 들고 어쨌든 부모님들하고 같이 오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괜찮다, <laughs> 괜찮다 그 얘기밖에 안 해요.
좋다.
<laughs>
좋다. <laughs>
그렇죠. 전체적으로 경치나 그런 거 훌륭하고요.
경치 너무 좋아.
예, 물론 냇가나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수영장 그런 것들이 없는 건 좀 아쉬워요.
아, 그치. 그런 건 없죠. 그게 좀 아쉬워.
하지만 사이트 보시면은 수영장도 지금 준비하고 계시고요.
음.
탁구장이라든지 매점 확충도 하실 계획이라고 합니다.
준비하신다고
그냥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고요. 매 시간 시간마다 사장님이 관리하시는 캠핑장, 그리고 손님들에게 굉장히 친절하게 소소하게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실제로 저희가 불멍하고 있을 때도 와서 말씀 해주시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았던 캠핑장이었습니다.
관리 잘하시고 계시네. 음.
자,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상 낭만꽁냥 TV였고요.
안녕.
낭만이 꽁냥이 이번 리뷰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알림 설정.
빠이빠이.
바이바이.